자, 이번에는 음, 그 자식 노드들 중에서 텍스트 노드만 이렇게 추출하는 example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수를 하나 만들었고요. getText라는. 그리고 어느 임의의 노드를 하나를 받습니다. 그러면 이 노드의 어, 자식들 중에서 이 노드의 자식들 중에서 텍스트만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출력하도록끔 어, 합니다. 그래서 어, node.child nodes 하게 되면 자식들의 리스트를 얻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child node, 각 child 노드에 대해서 어, 그것이 텍스트 노드이면 어, text child node data를 L 리스트에 쭉 추가를 하고요. 어, 그것을 묶어서 이렇게 리턴을 하게 되면 어, 우리가 어, 자식 노드들 중에서 원하는 텍스트를 이렇게 얻어낼 수가 있겠죠. 자, 또 다른 예로 이번에는 그 어떤 노드가 주어져 있을 때 바로 자식들 노드뿐만 아니라 이 아래 자식 노드 안에 있는 또 다른 텍스트, 이걸 전부 다 합쳐서 어, 하나의 텍스트로 만들어 가지고 리턴하는 그런 어, 그 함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get all text라고 주어졌고요. 그래서 이제 기준 노드가 되겠죠. 음, 요것은 이제 그 자식 노드들 중에서 어, 그것이 텍스트이면 문자를 그냥 합치면 되고요. 어, 여기서 문자를 직접 합쳤죠. 텍스트가 아니면 텍스트가 아니면 어, 그것이 element 노드인가, element에 대해서만 지금 참조를 하고 있습니다. element이면은 그 element에 대해서 합쳐진 만들어진 모든 텍스트를 여기다 다시 붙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 텍스트에다가 여기 element면 이 element에서 만들어진 텍스트가 있죠. 그걸 여기다 다시 붙이고 붙이고 해서 어, 만들어내는 그런 음, 그 문자를 하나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그것을 어, 리턴을 하죠. 이게 재귀적으로 호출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든지 에, 그 텍스트 노드를 다 합쳐서 문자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그 element 노드를 탐색하는 어, 그런 아주 그 유용한 방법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아주 많이 사용되는 어, method인데요. 음, get elements by tag name 혹은 get elements by tag name ns, 이건 namespace를 사용할 경우에 이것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namespace가 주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이것을 이제 none만 넘기면은 어, 이거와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노드 이름만 주어지시면은 그, 그, 이 이름 공간이 주어진 하에서, 이 이름 공간 하에서 이러한 이름을 갖는 모든 element 노드를 리스트로 만들어서 이제 리턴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get elements by tag name user라고 하게 되면 user라는 이름의 어, 모든 element를 이렇게 다 모아서 리턴을 해주죠. 어, 엔에스를 사용한 경우에는 앞에다 이제 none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namespace가 없을 경우에는요. 있을 경우에는 여기다 namespace를 어, 주시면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구조와는 상관없이 그 구조 전체를 다 훑으면서 그 요 element가 만을 이렇게 다 추출을 해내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검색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method가 되겠습니다. 이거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어, 이름을 그 특, 특별한 이름이 있는데요. 이 스타라고 하는 것은 모든 그 것을 다 포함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 namespace 안에 있는 모든 그 element들을 다 뽑아내라 해서 우리가 그 이렇게 해서 이름을 뽑아낼 수, 노드들을 뽑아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서는 그 거기서 노드 이름만을 이렇게 어, 추출해서 이제 리스트 어, 프린트를 한 것이 되겠죠. 예. 그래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속성을 참조하는 법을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죠. 어, 속성을 얻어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그 간편하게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것은 어, get attribute라는 어, method를 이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attribute 이름을 문자열로 넘겨주시면 어, 그 속성 값이 리턴이 되고요. 또 만약에 속성이 없다면 공문자열이 어, 리턴이 됩니다. 음, namespace가 주어진 경우에는 이제 get attribute ns를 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파라메타로서 namespace, 그리고 두 번째 attribute 이름을 주면 됩니다. 만약에 어, get attribute 대신에 get attribute ns를 사용하게 되, 어, 사용하신다면 어, 요것을 요 부분에다 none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attribute member가 있는데요. attribute member는 사전식 인터페이스의 어, name node map 객체를 리턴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요 method를 이용해서 개별적인 그 파라메타를 여러분이 얻어낼 수도 있고요. 또는 그 attribute 그 객체 자체를 얻어내서 직접 여러분이 다루실 수도 있습니다.
Example을 살펴보도록 하죠. 음, attribute는 자, element의 attributes. 자, 이렇게 해서 어, attribute가 있는 경우에 어, attribute 객체를 얻어낼 수가 있고요. 음, 이건 사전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 지금 현재 그 namespace를 이렇게 함께 어, 주어서 어, namespace가 없죠, 지금 현재. 어, 그리고 어, 섹스에 대한 음, 속성이 그 attribute를 얻어내라 라고 하게 되면 실제 그 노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요것들만 따로 모은 아, 음, 요 키와 요 value에 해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ttribute에 items 하게 되면 어, 키와 value에 대한 어, 그 리스트를 얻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음, 프린트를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어, 키와 value에 대한 내용을 참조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음, 이렇게 얻어낸 value에 대해서 얻어낸 value에 대해서 그, 그 값만 실제 값만을 참조한다고 하면 그, 그 value 속성을 다시 한번 참조를 하시게 되면 어, 우리가 성별은 그 남성이다라고 해서 어, 이 정보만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어, 따라서 요것은 이제 name이라는 name이라는 속성으로 참조할 수 있고 이것은 value라는 속성으로 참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items보다는 사실 요것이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어, attribute 점 values라고 해서 그 value가 나오면 거기에 이름과 어, 값을 이렇게 별도로 추출해낼 수가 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get attribute ns에 대한 어, 사용 example을 한번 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 샘플 공이 점 엑스엠엘 파일을 읽어드린 DOM 객체가 있는데요. 음, 여기에서 우리가 그 user라는 것은 돔에 아까 어떻게 했습니까? last 어, child의 어, child nodes의 두, 두 번째였죠. 네, 맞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attribute 하나가 있는데 음, 그것을 하기 위해서 get attribute ns를 이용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Get attribute ns 하고요. 지금 namespace가 없기 때문에 none을 넘겨주시면 되고요. name은 음, 우리가 이렇게 섹스를 넘겨주면 male이라는 값을 액세스할 수가 있습니다. attribute를 직접 이렇게 해서 어, 참조할 수도 attributes가 복수가 되어야 되겠네요. 예. 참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ttr 점 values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음, 그, 노, 그 속성 노드들을 얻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출력하면은 어, 그 속성에 대한 이름과 값을 직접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이름을 잘 모를 때 이렇게 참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 뭐, 어, 뭐 임, 임의의 속성을 없는 속성 이름을 넣어주면 이렇게 null 문자열이 리턴 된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